헤이. 자, 한 사람당 열 번 하고 로테이션 돌기. 아, 헤이.
매니저가?
아니, 아니, 둘이, 둘이 한 조.
형이 아니 세 명 해야 돼.
필승이 붙어!
아, 뭐야, 씨.
붙어! 헤이. 나 주고. 자, 근데 이거 되게 비효율적인데? 그냥 던, 나한테 던지면 그게 더 편하지 않나?
아, 그럼 형, 아, 난 칠 줄 알았어요.
아, 치지 않을 거야.
그러네, 그러네.
치, 치면 위험하지.
어, 던지면 형,
그럼 그냥 이렇게 일 대일로 할까요?
어, 세, 서희, 서희가 받아, 그러면. 서희가 받아서 나한테 줘.
아니면 아니면 형 한 명 굴리고 두 명 이렇게 공 돌릴까요?
아니, 세 명 한 번에 받으면 돼.
세 명 받고, 형
그냥
어, 세 명 받아. 내가 굴려줄게.
굴리고. 아, 난 칠 줄 알았지.
그러니까, 너가 지시하는 게 치는 그 지시더라고, 보니까.
예, 예.
근데 여기서 칠 수가 없어.
공, 공 세 개 줘?
팔자로, 팔자로.
한, 두 개?
세 개.
왜냐면 왜 치면, 왜 치는 게 쳐도 되긴 하는데, 우리가 너무 시끄럽게 할 것 같아가지고.
어차피, 한 개로 받고 송구까지니까.
그냥 조용히, 조용히 연습하는 게 낫지. 여기 지금 공원인데. 헤이.
아씨.
어이, 잠깐. 잠깐만. 공 안 보인다. <laughs> 자. 오케이. 자, 헤이. 너무 세요. 살살 해, 살살. 안 보여. <laughs> 삼촌들. 어이, 에너지들이 넘쳐서. 헤이. 다음 누구냐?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그 가볍게 하는 연습이니까 그냥 스냅 스로우만 가볍게. 이렇게 된다니까.
아우. 갖고 와.
너무 열정 넘치면 안 돼, 이 연습 환경에서.
아니, 사람.
살살하지 않았어. 어깨에 힘 뽕이 들어갔어, 방금.
오비 내면은 알아서.
야, 근데 왜 그렇게 움직이면, <laughs> 왜 그렇게 스텝하는데, 도대체.
그냥 이미지 그리고 있는 거.
어, 그럼 잡기 전부터 이미지대로 가든가. 그렇지, 이렇게 가볍게 가자고, 가볍게. 알겠지? 그냥 스냅 스로우만. 후포. 받는 사람 편안하게. 어, 그렇지. 그냥 자꾸, 이런, 이런 환경에서 무슨 연습을 하냐면, 스텝을 연습하는 거야, 스텝을. 오케이?
네.
송구보다도 이제 송구까지 이어지는 그 스텝 동작을 연습을 하는 게 그 포인트지. 잡고 나서, 공 잡고, 그러니까 그건 무슨 스텝이냐고, 아까.
그거 주자 피하고.
어?
미국, 미국 스타일.
주자 피하고.
도대체, 뭐, 주자를 피하는 게 목적이야?
좋아, 새로운 이론
이미지 생각하면서 해야지.
나타났어. 어이. 어이. 자, 열 세트 하면은 굴려주는 사람 바꾸기. 오케이? 정남이 너는 너무, 너무 스무스하다, 야, 이거는. 힘 조절을 잘해봐. 딱 중간을 찾아, 중간을.
네. 너무 약해요?
아, 그냥, 뭐라고 해야 되나? 여기서 떨어지니까, 공이.
아.
힘 빠져가지고.
아니, 아씨.
왼발.
이 받을 때 이렇게 맞잖아. 오른발도
어이? 아, 이상한 스텝 창조해 주셨네. 어이?
투스텝.
그걸 삼 루수에서 그걸 하겠다는 거야, 지금?
예.
일 루까지 그렇게 던지겠다고?
어, 던지지, 형.
형 오른손 글러브 있어요?
오른손? 어, 있어, 왜?
빌려주세요.
너 오른손으로 하려고?
한번 해보려고.
왼손으로 해.
그냥 오른손
삼촌.
응.
자, 다음 누구 차례냐?
근데 이렇게 잡을 거 아니잖아.
제가 할게요.
이렇게 받는 게 아니잖아. 마음대로.
뭐?
제가 던질게.
아, 턴 바뀐 거야?
자, 이걸 내릴 때 그 다음에 이걸 나가자.
자. 오른손 글러브 저기 필드 것도 있어. 바닥에 있어가지고.
이발
레고, 레고!
아, 정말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으이!
하나는 무거워.
그 공은 어그로 끌면은 참 재밌긴 하겠다. 야, 잡기 전에 그런 움직임 있어야지.
전혀, 전혀.
<laughs> 오, 이건 막 흥분.
어우, 이건다.
<laughs> 잡고 나서 냉정해져요. 어이?
난이도.
이걸 좀 더, 좀 더 쭉쭉 던질까? 내가?
에?
너무, 너무 죽, 죽으면서 던지나?
오, 나이스 볼.
난이도 어땠어?
야, 뭐야, 이거. 뭐가 걸렸어, 방금 발에.
어, 아니, 그 에디슨 걸.
깜돌 밟은 줄. 발목 돌아가는 줄. 아, 이거 지친데?
난이도가 올라갔어.
어이!
레벨.
어이!
원바운드.
으아! 죽겠다, 안 들어가네.
따닥 해야지, 따닥. 필승이 따닥.
아, 우리 코너가 보니까 잡고 나서 약간의 그 흥분 지수가 올라가네.
아, 까비.
공 캐치 이후에. 어, 약간 흥분하는 느낌인데? 좀 가볍게 가네. 어이.
따닥.
어이!
<laughs> 따닥. 아, 따닥. 아, 형님 뒤에. 뒤에.
해볼까?
뭐야?
터졌다.
끝나갔나?
아니야, 이거지는 거.
왜 꺼지지?
이거 제대로 하다가 좀 손에 꺼졌던 것 같아.
위험한데?
그러게.
자리를 바꾸게.
그만할까?
아니, 자리를 바꾸게.